안녕하세요. 세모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귀염둥이 해마를 잡아볼 건데요. 확대해서 귀엽죠? 색종이 한 장으로 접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접었나요? 그러면 이렇게 이 책에다 꼬리 접기가 좀 어려울 수 있지만 충분히 해내길 바랍니다. 색종이 원하는 색깔을 밑에 놓고 세모 로 접어보세요. 다 됐나요? 이 펼쳐서 토끼 귀 접기를 해주세요. 아이스크림 접기 한번 해주고요. 아이스크림 접기 한번 해주고 옆에도 아이스크림 접기 여기를 한번 접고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이 선에 맞춰서 손을 여기 끝에 잡고 이 보조선에 맞춰서 토끼 귀 접기를 해주세요. 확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를 잡아서 이렇게 모아서 토끼 귀 접기를 해주세요. 이 마, 잠깐만요. 저기 이 말이 빠졌네요. 어렵다면 어렵다, 안 어렵다면 안 어렵다. 어려우면 어렵다고, 안 어려우면 안 어렵다고 댓글을 남겨주세요. 이거 다 접었으면 뒤로 접고 발을 접어요. 뒤로 전체를 반으로 접어주고 얘도 어려운 부분 나갈게요. 여기를 뒤로 접고 다음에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하고 그 위로 올렸다 보조선에 맞춰서 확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선, 이 여기 틈이 있죠. 틈을 손톱으로 벌려주세요. 벌렸나요? 벌려주세요. 뒷면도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접나요? 그리고 뒤집어주세요. 밖으로 뒤집어 접기. 여기를 오야야야야야 접었던 거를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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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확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려운 게 많아서 확대를 자주 하는데 쓸데없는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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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었나요? 그러면 여기가 지느러미, 얘가 머리가 될 건데 다시 확대해서 여기 부분을 손으로 잡고 여기를 이렇게 한번 접어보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접고 접었던 부분을 손으로 이렇게 하고 이렇게 머리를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확대, 여기 부분을 안으로 집어넣었다가 입체 계단 접기를 해서 접어보세요. 입체 계단 접기를 했나요? 뭐 어려운 부분 할게요. 일단 여기를 이렇게 뒤로 확대, 완전 확대해주세요. 그럼 여기를 펼쳐서 어려운 거 입체 계단 접기를 해주세요. 이렇게 펼쳐줘서 주름만 만들어주세요.
네. 저 이미 만들어놨어요. 일단 요거 좀 보고 계세요. 다 봤나요? 그러면 이렇게 꼬리를 파바바바바 제가 휘었네요. 꼬리 윈 해마가 완성되었습니다. 꼬리 만드는 부분이 좀 어렵다고요? 어렵다고 하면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시기 바라고, 저는 그 다음에 또 재밌는 비디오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